지만 체지방을 뺄 수 있는 빡신 운동 같이 배워보셨는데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콩필라테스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콩필라테스입니다. 오늘은 저랑 함께 좁은 공간에서도 체지방을 엄청 많이 뺄 수 있는 힘든 동작 가르쳐 드릴 건데요. 간단한 설명 보시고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실게요. 자, 보세요. 첫 번째 동작은 먼저 손을 바닥에 대고 다리를 뒤로 뻗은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빠르게 당겨주세요. 스무 번 한 다음 자, 일어나셔서 손을 만세하고 발가락으로 손바닥을 터치. 요것도 스무 개에서 총 삼 세트 하실 거예요. 다 같이 가볍게 몸 풀고 가실게요. 제자리 걸음 하면서 팔을 위로 쭉 올려서 양옆으로 돌려주세요. 반대쪽도 하나, 둘, 한 번 더, 셋. 자, 손목 털어주시고 발목도 살짝살짝 돌려주세요. 자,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 첫 번째 동작부터 스무 번 마운틴 클라이밍. 준비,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. 자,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 십 초. 자, 이제 양쪽 손 만세하시고 발가락 터치 스무 번 시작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두 번째 세트. 호흡 크게 내쉬면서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. 제자리 걸음. 자, 손 만세하고 스무 번 준비, 시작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제 마지막 세트 제자리 걸음 갈게. 자, 준비. 다시 스무 번 시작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자, 제자리 걸음. 자, 손 만세하고 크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다시 제자리 걸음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. 자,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였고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운동 뵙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콩필라테스였습니다.